자, 여러분들 버닝으로 초월 6000까지 잘 즐기셨나요? 이제 버닝도 끝났고 6000 이후에 뭘 목표로 이 게임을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뭐 어떻게 해야 할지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요, leveling 계속 꾸준히 해주세요. 경던 위주로. 뭐 더 빨리 올리고 싶으면 부캐까지 경던 돌면서, 그러면서 엘리를 모으시면서요, 이제 장비를 이것저것 맞추던지 내실을 하시던지 하시면 됩니다. 나빌님 레벨업 위주로 하면 너무 물렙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요, 레벨업을 빡세게 미시는 게 도움이 잘 될 거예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상급 재화던전 가야죠. 돈 더 벌고 더욱더 빨리 템 맞춰야죠. 그것 때문이에요. 그리고 결국엔 레벨도 스펙입니다. 각성 트리 찍어야지, 초월 트리 찍어야죠. 그래가지고 결국엔요, 레벨업 중심으로 게임을 굴리는 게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레벨업 중심으로 굴린다. 경던 위주로 돈다잖아. 경던 위주로 하면 이것저것 내실 관련된 걸 부가적으로 챙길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경던 위주로, leveling 위주로 해주세요. 그러면서 이제 돈을 모으고 템 맞추고 내실 뭐 이런 거 하랬잖아. 돈 모으는 방법은 제가 재화던전 제외하고 나머지 어떻게 돈 버는지 뭐 영상 올린 거 있거든? 그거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고, 그럼 이제 어떤 템을 맞춰야 되는지 궁금하실 분들 많을 거잖아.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전투 장비고요. 그 다음에 특수고 그 다음에 잼입니다. 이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엔간하면 전투 장비 중에서도 방어구가 최우선입니다. 그 다음에 액세서리 쪽에 노작자리가 있으면 노작자리를 원업이라도 교체해줘요. 그 다음에 할 게 바로 무기 교체입니다. 그 다음이 정령석 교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월 7전 찍고 애매하게 맞춘 이 10작짜리 메아리 세트를 탐욕 나태 쪽으로 바꾸시면 돼요. 그리고 여유 되시면 노작짜리 참을 작된 참으로 바꾸세요. 엔간하면 스로트 참 2옵 혹은 3옵 추천입니다. all stat 관통 아니면 고덴까지 박혀있는 거. 솔직히 말하자면 방어구 교체, 무기 정령석 교체, 액세서리 작 안된 걸 작된 걸로 교체, 이거 제외하고는 순서 자유입니다. 예. 왜냐면 그것까지 하면 이제 중요도가 떨어지거든. 그 이후부터는 전투 장비를 최종용으로 맞추는 거, 거기에 집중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무기 같은 경우는 적당히 타협 보고 풀강할 거다? 강화 노리세요. 방어구 적당히 임시용으로 맞췄다? 최종용이나 오래 쓸 임시용, 그러니까 풀강까지 하면서 오래 쓸 만한 걸로 바꾸세요. 그리고 액세서리도 뭐 강화할 만한 걸로 바꾸셔도 되고, 그런 식으로요. 그 단계까지 가면요, 이제 천천히 하시면 되는데, 보통은 제가 말한 것 중에서 액세서리 작 안 된 걸 작된 것까지 바꾸면 특수 쪽으로 넘어갑니다. 아, 그 이전에 넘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특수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가이드북 눌러보고 아이템 눌러보고요, 배지랑 특수장비 쪽 보실래요? 이쪽에 이제 여기 특창 쪽 요것들이 다 나오거든요. 맨 오른쪽에 있는 게 현재 최종 렙제 특창이에요.
이거를 작된 걸로 맞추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레벨에 맞는 걸로. 여러분들 레벨에 맞는 거 이런 거 낄 수 있잖아? 그럼 이런 것들을 작된 걸로 구하시면 돼요. 무공속성 올스탯 2업이나 고뎀까지 있는 3업 둘 중에 하나. 가성비는 무공 30대 기준 잡아요. 그거보다 더 좋은 건 40대, 대중적이면서도 가격 꽤나 나가는 건 50대입니다. 그리고 요 토템도 토템이지만 5번 배지도요, 돈 여유되면 강화 이어서 해줘. 이 시점에 와도 <laughs> 여유되면 하는 것들이니까. 그리고 NT 배지는요, 이거 one up 돼 있으면 two up 하는 거는 먼 미래에도 괜찮아. 여러분들 하고 싶을 때 시기 잡고 해요. 그리고 나침반은 영구짜리 노광이라도 있으면 굳이 기간제 나침반 낄 필요 없으니까 나중 가서 여유되면 뭐 영구제 나침반 노광이라도 살 거 생각해보고, 잔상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기간제 위주로 수급하는 게 좋아요. 영구제짜리 6강 이상 하기 전까지는. 그래가지고 은코인으로 요 잔상을 주력으로 하시면 돼요. 그거 아니면 카드. 그리고 이제 이거 설명해야지. 손수건은요, 아스마 손수건이라고요. 엘리아스나 벨로스에 있는 요 아스마한테 요 돈 주고 교환하는 거 있거든요. 이거 산 다음에 10강까지 하면 돼요. 20억인가 22억입니다. 돈 꽤나 나가니까 나중에 여유를 때 하세요. 이 펜던트 같은 경우에는요, 요 주간도전 NPC한테 하나 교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강화재료 같은 경우는 이 주간도전 상자나 아니면 포인트로 교환하면 되는데요. 엔간하면 포인트로 교환하지 말고 상자에서 나오는 걸로 천천히 강화해. 강화 우선순위가 낮거든. 그리고 이제 길드 1번, 2번 휘장 설명드려야겠네. 길드 반지랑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인벤토리에 지금 길드 관련된 게 많을 거예요. 이거를 계속 꾸준히 수급해가지고 쌓아두고요. 먼 미래에 인챈트 확률 올리는 걸 최대한 많이 한 다음에 강화 멸망전을 하세요. 나빌님 이거 어떻게 모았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매주 수요일마다요, 여기 길드 미션에 보상받기 버튼이 활성화될 거예요. 이걸로 이제 길드 상품 티켓 얻으시면요, 길드룸에 있는 요 NPC한테 길드 상품 상자 교환하세요. 길드 코인 플러스 요 티켓으로 해도 되는데, 길드 코인도 결국에는 길드 특수 장비를 교환할 수 있는 재료다 보니까 웬만하면 요 티켓 10개짜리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제 이 상자에서 일정 확률로 이런 것들이 나와요. 참고로 이 상자에서 길드 코인도 나온다. 이런 것들을 계속 모아가지고 나중에 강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gem 쪽으로 넘어갈까? gem 같은 경우에는요, 솔직히 안 건드려도 됩니다. 건들고 싶으면 좀 이것저것 많이 해가지고 나 좀 여유로워 라고 할 때 건드려요. 1번 gem 같은 경우에는요, 물리직업은 푸른 gem 최대 데미지, 마법직업은 관통력. 근데 마법직업이 투업하고 싶으면 최대 데미지까지 해요. 물리직업은 투업해봤자 할 거 없어. 노란 gem은 무공속성, 물리마법 똑같습니다. 붉은 gem은 물리직업 관통력, 마법직업은 속성력. 물리직업 투업하고 싶으면 무공속성까지 하면 되고 마법직업은 고뎀까지 하면 됩니다. 마법 고뎀. 2번 gem은 나중에 길드gem, 3번 gem은 초월 리리즈노, 4번 gem 초월 리리즈노, 5번 gem 아가슈 악몽gem으로 맞추면 되는데, 인챈트 관련해서는 2번, 3번 푸른 gem 같은 경우 물리직업 백 어택, 마법직업들은 관통력, 투업하고 싶으면 마법력이나 백 어택 둘 중에 하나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레드gem 2, 3번 같은 경우는 마법 직업이건 물리 직업이건 1번 요 천사 붉은 gem 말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노란 gem 2, 3번은 작 안 해도 돼요. 해봤자 좋은 거 없거든. 하더라도 뭐 체력 이런 거. 4번 gem은요, 물리 직업은 레드만, 마법 직업은 블루만 하면 됩니다. 마법 직업은 마법 퍼센트, 물리 직업은 근력 퍼센트, 십자기 13% 이상 권장이야. 5번 gem은요, 최대뎀, 크뎀, 투업이나 초속까지 있는 3업 둘 중에 하나. 근데 gem 쪽이 돈이 많이 들 거야. 그래가지고 그나마 돈이 덜 드는 3번 gem, 그 다음이 4번 gem, 그 다음이 5번 gem, 그 다음 마지막 세팅 관련해가지고 스펙 상승이 제일 낮은 2번 gem을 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1번 gem은 뭐 여유 되면 작된 걸로 바꾸시고, 솔직히 3번 gem보다도 우선순위로 봐도 돼. 근데 방금도 말했죠? gem 쪽이 전투 특수 이런 거보다 우선순위가 낮다고. 그 다음에 타이틀 같은 경우는 더 베스트 레벨 끼다가요, 나중에 돈 여유 많으시면 경매장 소비탭에요 31이라고 검색해봐. 그러면 가격순으로 보면요, 요런 식의 옵션의 타이틀이 있을 거예요. 요런 거 사서 끼시면 돼요. 지금은 좀 싸네. 그리고 스탯 분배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돈 여유 되면 해요. 특히나 당장 하는 것보다 나중에 하면 좋은 점이요, 여러분들은 소환수 훈련 관련해가지고 하다 보면요, 능력치 재분배북이라는 걸 계속 꾸준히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거 좀 얻어져 있을 때 하는 게 유리하거든. 관련돼가지고 좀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리고 몬도 아도는 심심할 때마다 꾸준히 해도 됩니다. 업적도 똑같아요. 뭐 안 하지만 마. 타이틀 도감은요, 교관 타이틀, 돌연변이 몬스터 타이틀, 도토누리 타이틀은 심심할 때 좀 해줘. 이거 쉬운 거니까. 그거 말고는요, 여러분들 이벤트로요, 요 이벤트 전용 100% 타이틀 선택권이라는 걸 매 이번 이벤트에서 교환할 수 있거든요. 여기에 나오는 거 싹 다 따세요. 타이틀 도감이고요. 그리고 요 인던 50% 타이틀 선택권이라는 걸 꾸준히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요거 관련해가지고요, 꾸준히 4인공대 8인공대 위주로 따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명중 관련해가지고요, 마법학원 홍보대사 관련해가지고 요거 올려주거든요. 요거 해주시고 그 외에는 여러분들 하고 싶은 것들 위주로 다 하시면 돼요. 그렇게 타이틀 도감은 이벤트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평판 같은 경우에도 이거 꾸준히 해줘. 헌터 위주로 하시면서요. 자세한 건 평판 공략 보시면서 하시면 되는데 어드벤처가 개꿀일 거예요. 이걸 좀 잘 이용해봐. 루나드는요, 적당히 세팅했으면 먼 미래를 노려요. 지금 여기서 자세히 설명 안 할 정도로 너무 먼 미래야. 별자리는 내가 공략 올린 거 보면 알겠지만 요거는 후반부예요. 후반부에 돈 여유 많을 때 하셔야 되는 겁니다. 성물도 똑같은 맥락인데요. 요 포인트 쌓는 거는 계속 해줘. 소환수는 전 얘 각성돼 있죠? 베아는 각성했으면 더 안 찍어도 돼요. 돈벌이 관련해가지고 리치링 위주로 스킬 찍어주는 게 좋거든요. 얘 각성한 다음에도 이거 계속 L100 찍어주는 거지. leveling은 베아 위주, 스킬은 리치링 위주로 하는 거예요. 특성은 베아는 오른쪽 물방, 나머지는 왼쪽, 리치링은 왼쪽 물방, 나머지는 오른쪽 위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킬 트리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여기 초월 특성만 좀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방어구 액세서리 세팅을 잡몹 특화를 한다면 이대로 가는 게 맞는데 보스 특화를 한다면 이쪽으로 옮겨줘야 돼요. 보스 쪽으로. 그게 더 시너지가 좋거든요. 각성 트리도 설명 넘어갈 텐데 이거 하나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각성 트리 관련해가지고요, 이 각성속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돈 여유로울 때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상태창에서 내가 말한 것들 다 했을 때 각성석 조합은 무조건 위쪽에 있는 각성석으로 조합해야 되고요. 1포인트 기준 최대뎀 크뎀 기준에서 20% 이상, 2포인트 30% 기준, 3포인트 40% 기준 잡으시면 됩니다. 엘리 스킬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두 개만 했으면 됐어. 나머지는 싹 다 나중에요. 각성석보다 나중에입니다. 이거 알아두고, 기간제는 제가 말하는 거 있잖아요. 여유되면 해요. 길드코인 300개로 길드가오, 탱킹 필요하지만 한정 판매해서 판매하는 세레스가오, 사람들에게도 살 수 있다. 출석 열심히 해서 출석왕, 헌터의 사명 평판 10렙 찍고 헌터의 힘, 경매장 이벤트 탭에 그림자 검색하면 나오는 30일짜리 있거든요. 그것 따면 스타일이에요. 네, 기간제 스타일 딸 수 있음. 요거 말하는 거야, 요거. 초인은 꾸준히 해주고, 잠재력은 최대뎀 크뎀, 물리직업은 무공속성 퍼센트, 최소 최대의 공격력 퍼센트 말하는 거예요. 마법직업은 속성력 퍼센트, 이런 걸로 세팅하시면 되고, 관통력은 하나까지 끼는 거 권장입니다. 메인펫 같은 경우에는요, 임시로 낄래라도요 최대 데미지 5자까지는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웬만하면요, 최종 메인펫 관련해서는 탱킹 관련해서 카일룸이나 펜도리, 딜 관련해서는 티미, 기린이, 쿨감 관련해서는 벨락이란데요. 돈에 여유가 많지 않으면 탱킹 관련돼가지고 최종 펫 중에 하나인 카일룸 끼시는 걸 많이 권장드려요. 카일룸이요, 진짜 좋은 펫이면서도 메인 효과도 개 좋은데 가격이 이렇게 싸거든요. 펫 데미지 퍼즐 같은 경우에는 펫 탭에 있습니다. 요거 5개 사가지고 작하시면 돼요. 최종으로 쓸래 아니면 재분배만 하지 마요. 최종으로 쓸래라면 재분배해서 최대 데미지는 50% 이상, 근력 체력은 1000 이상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애완동물 구매 같은 경우는 지금 안 해도 됩니다. 애완동물 같은 경우는 이벤트로 꾸준히 애완동물 상자를 뿌릴 거예요. 그걸로 계속 애완동물을 수급하시고요. 나중에 이것저것 많이 했다, 내가 상태창에 뭐 말한 것들 많이 했다 뭐 이러면 그때부터 이제 애완동물 사는 거 시동 걸어봐. 그때쯤은 나쁘지 않거든요. 그거 아니라면요, 가성비 좋은 펫들이나 풀려서 저렴해지는 펫들 위주로 좀 구하시는 게 좋은데, 우선순위는 낮습니다. 높진 않아요. 그거 알아도 후반부에 한다는 생각으로 해. 카일룸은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일부러 지금 시점에서 사는 것도 추천드리는 거고, 이게 펫 버프 효과가 사기거든. 메인 효과도 좋고 댕감이잖아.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도움됐길 바라고, 여기부터는 이제 빨리 하기보단 천천히 한다는 생각으로 해주세요. 스펙 상승이 여전히 좀 잘 되긴 할 텐데요. 이제부터는 싸게 싸게 하기 힘들고 버닝해서 주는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빨리 하고 싶으면 현질이 답입니다, 솔직히. 그거 말고는 이제 노가다 관련이긴 한데 굳이 빠르게 안 해도 스펙 상승 꽤나 잘 되고 생각보다 빠른 편이에요. 너무 걱정하지 마. 잘 될 거예요. 꾸준히 해가지고 고스펙 못 찍은 사람 본 적이 없다. 너무 급하지만 마요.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